8월 29일 금요일 바흐의 작곡법. 읽을 말씀 사무엘하 22장 7절에서 20절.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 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아멘. 1977년 미국은 우주탐사선 보이저 1, 2호를 발사했습니다. 두 탐사선의 임무는 우주의 망망대해를 계속해서 뻗어나가는 말 그대로 우주탐사가 목적이었습니다. 5년이 지나면 아무런 교신도 되지 않고 연료도 떨어집니다. 어딘가 있을지도 모르는 문명을 만날 수도 있다는 기대감 하나로 관성을 따라 계속해서 떠나보내는 목적의 우주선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지구 문명을 대표하는 여러 가지 이미지와 음악들이 실려 있었습니다. 노래는 총 7곡이 실렸는데 그중 4곡이 바흐의 곡이었습니다. 바흐를 대표하는 곡을 한두 개로 꼽을 수가 없어서 무려 4곡이나 실은 것입니다. 바흐는 생전에 자신의 작곡 비결에 대해 사보라고 말했습니다. 유명한 작곡가의 음악을 베끼고 조금씩 변형하다 보면 어느새 원곡보다 더 훌륭한 자기만의 작품이 나온다고 생각한 바흐는 제자들에게도 자기 작품 외에 훌륭한 많은 작곡가들의 작품을 따라 쓰라고 가르쳤습니다.
어떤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미 잘하는 사람을 따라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쉬운 길입니다. 크리스천으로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도 똑같은 경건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완벽한 본을 보여주신 주님의 삶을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배워가며 또 따라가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주님의 본을 따라 살면서 경건의 삶을 연단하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하루에 한 절이라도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냅시다. 화곡동교회 임은경 권사입니다.